I never really know what's going on. Look at me sometimes like all you want to do is run. Hear me out, hear me out. It's all the things you never show. There are the things I want to know.
길 안내,
목적지를 말씀하세요.
카카오모터스.
몇 번째 장소를 선택할까요?
첫 번째.
이 장소로 안내할까요?
예.
31번 국도로 안내.
자, 역시 탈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이 차는 정말 인정입니다. 인정. 대한민국 최고의 SUV라 하면 바로 이 차가 떠오르겠죠. 제네시스 이 브랜드에서 가장 비싼, 우리나라 SUV 중에서도 가장 비싼 몸값을 자랑하죠. 제네시스 GV80입니다. 디젤도 있고 가솔린도 있고, 가솔린 모델의 경우는 2.5 터보와 3.5 터보 두 가지 trim이 있죠. 자, 현재는 가장 최상위 trim인 3.5 터보입니다. AWD, 즉 사륜구동이 들어간 가솔린 SUV. 자, 일단 배기량이 워낙 넉넉하기 때문에 거기에 터보 차저가 걸려 있죠. 자, 최고 출력 380마력. 자, 어마어마한 수치입니다. 이 차체도 크고 무겁기 때문에 실제 2.5 터보보다는 이 3.5 터보 모델이 조금 더 궁합이 맞지 않을까 싶고요. 분명 출력적인 면에서도 충분히 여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현재는 스마트 크루즈를 활성화시켜서 약 70km 정도로 세팅을 해서 달려보고 있습니다. 70도로니까 한 75km 정도 세팅해도 돼요, 사실은. 자, 전방에 카메라가 있죠. 카메라에서는 알아서 이제 감속까지도 해주는 걸로 이렇게 알고 있고요. 일단 전방 이제 앞 유리에 이 HUD죠. HUD, 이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굉장히 큽니다. 따라서 각종 뭐 다양한 정보 등을 보여주고 있고, 현재 차가 캐스퍼가 하나 지나가고 그 뒤로 폭스바겐 뉴 비틀이, 더 비틀이네요. 더 비틀이 지나가죠. 이때 이 사각지대 경고 장치 불이 깜빡깜빡 하면서 현재 HUD 상에서도 헤드업 디스플레이 창에서도 옆에 차가 사각지대에서 차가 다가오고 있다라는 것까지도 알려주게 되죠. 그 밖에 이제 smart cruise control 활성화 시켰을 때 현재 속도와 차간 거리까지 누를 때마다 바뀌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요. 자, 여기 사이드 방향 지시등을 켰을 때 계기판에 이제 후측방 모니터라고 합니다. 보통 우측 방향 지시등을 켜면 우측에 카메라가 비춰주고요. 자, 어차피 유턴할 거니까 좌측을 켰을 때 현재와 같이 이렇게 비춰주죠. 제가 보충 영상으로 띄워드릴게요. 주행거리 3만 킬로 주행한 2020년식 3.5 터보 AWD. 자, 신차 금액 그리고 선택 옵션이 뭐뭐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일단 자료 화면을 띄워드리면서 기본 이제 3.5 터보 2륜구동 기본형 모델에 먼저 4륜구동도 들어가 있고 다음 갖가지 선택 옵션이 추가가 많이 되어 있습니다. 이 신차 가격만 하더라도 한 8천 한 몇백만 원 하죠. 9천만 원까지는 안 되지만 그래도 굉장히 이 8천만 원 중반대 선에 포진되어 있다라면 대한민국 차량으로는 상당히 비싸다, 비싼 차다라고 들 수 있습니다. 통풍 시트, 그리고 히팅 시트, 핸들 열선, 터치식으로 이루어져 있고 공조장치 이렇게 같이 하나 이렇게 일체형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 밖에 여기 이제 그 뭐 조그 셔틀, 예전에는 이제 DIS라고도 불렀는데 이렇게 조그 셔틀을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해서 클릭하거나 확인할 때는 누르면 확인 버튼이 되는 거죠. 홈 버튼 나가서 이렇게 다양하게, 자, 이렇게 내가 원하는 이런 메뉴를 들어가서, 자, 공조를 한번 눌러볼까요? 이 상태에서 이렇게 눌러서, 자, 이 상태로 뭐 후석 공조 잠금 장치 설정, 뭐 습기 발생 저감 이런 것들 컨트롤할 수가 있고요. 자, 다시 지도로 들어가 볼게요. 자, 지도 눌러서 좋습니다. 모니터도 큽니다. 길쭉해요. 상당히 길쭉하게, 그러면서도 시안성에서 전혀 아쉬움이 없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요. 자, 일단 딱 3만 킬로 주행을 했는데요. 주행거리도 연식 대비 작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20년식이니까 1년에 딱 1만 킬로 정도 주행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auto light, full LED 라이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켜지면서, 자, 여기 보시면 이제 ambient가 여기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무드램프가 들어가고요. 자, 색상도 여러 가지 컬러로 바꿀 수가 있고, 이 조명 밝기 역시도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메뉴를 들어가서, 자, 자료화면 자, 이런 식으로 색상과 밝기 조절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 자, surround view를 비롯해서 옵션이 뭐 좀 많아야죠. 이 설명하다 보면 굉장히 오래 걸릴 것 같으니까 저 실내등도 이 터치식입니다. On off 버튼이 아닌 터치로 이렇게, 자, 보시면 터치죠. 터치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고요. 자, 그리고 이 차는 빌트인 캠 옵션이 추가로 선택이 되어서 들어간 차량입니다. 빌트인 캠 들어가 있고, 하이패스 카드는 여기에 꽂으시면 하이패스까지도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핸들 그립감 좋아요. 운전대가 조금 도톰합니다. 두툼한, 뭐 꼭 구렁이 이렇게 뭐 만지는 것처럼 굉장히 굵기가 일반 차량들 대비 굵기가 살짝 굵은 그런 느낌은 있는 것 같고요. 자, 이런 데도 보시면 아주 고급스럽게, 자, 여기도 제가 발 무릎 옆에 오른쪽 무릎 걸치는 이 공간도, 자, 여기도 그렇죠. 똑같습니다. 여기나 여기나 이렇게 다 가죽으로 마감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과연 이 고급차다운 그런 구성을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또 하나 이 많이 사용하는 옵션, 이게 많이 사용하셔도 됩니다. 쓰라고 만들어 놓은 옵션, 비싼 차값에 다 포함이 되어 있으니까. 자, 일단 스마트 키가 두 개죠. 여기 보면 버튼이, 자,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내가 지하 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차를 빼려는데 옆에 차가 좀 가까이 돼 있어서 도저히 들어가기가 힘들다 했을 때는 요 버튼으로 뭐 시동을 걸어서 요 버튼을 쭉 누르고 있으면 차가 앞으로 나옵니다. 제가 차로 영상 띄워드릴게. 이런 식으로 리모컨으로 차를 미리 앞으로 빼서, 자, 널찍한 공간에서 운전석 문을 열고 차에 타서 바로 이렇게 타고 갈 수가 있다라는 거, 굉장히 뭐 최첨단 그런 차량의 느낌을 잘 보여줍니다. 제네시스 G80도 이런 기능이 있죠. 있습니다. 센터 fascia의 경우도, 자, 이렇게 박음질 처리로 다 고급스럽게 가죽으로, 진짜 가죽인지는 제가 확실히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이 박음질 형식으로 고급스럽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가죽이겠죠. 차값이 얼만데, 그죠?
자, 여기 스피커도 현재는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 렉시콘 옵션이 들어가 있을 겁니다. 이것도 옵션이거든요. 한 100만원 조금 넘을 겁니다. 이 옵션이. 제가 이 옵션 선택하는 품목에 기재가 되어 있으니까 제가 띄워드릴게요. 렉시콘 오디오와 들어감으로써 좀 더 풍부한 그런 음질을 즐기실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자, 메모리 시트 있고요. 2열과 3열. 자, 트렁크를 먼저 열고, 트렁크 역시도 전동 트렁크죠. 열고 2열과 3열을 이 트렁크 쪽에서 자, 전동식으로 눕히거나 펼 수 있죠. 자, 굉장히 편리할 것 같아요. 그리고 운전석 문 또는 뭐 조수석도 마찬가지고 후석도 마찬가지고, 자, 문이 덜 닫혔을 때 닫아주는 고스트 도어까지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유리 한번 볼까요? 자, 역시 이중 접합 차음 유리 좋고요. 조용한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봤을 때 확실히 이 고급차다운, 뭐 그래도 제네시스 하면 이 현대와 제네시스 브랜드가 조금 다르죠. 같은 현대차이긴 하지만 거기서 조금 고급 브랜드가 제네시스이기 때문에 어떤 차량 만듦새나 소재, 뭐 옵션은 그렇다 치더라도 전체적인 마감 이런 걸 봤을 때 분명 이 고급 브랜드다운 그런 느낌들을 곳곳에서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일단 똑대도 크고 외적으로 바라보는 이 주행했을 때 모습 제가 띄워드리겠습니다. 자, 주행하는 장면을 딱 보고 있으면 굉장히 큰 차가 다 달리고 있는 걸 실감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도 사이즈가 상당히 큰 차량이기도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실내 공간도 넓고 트렁크 공간도 넓고 2열 공간도 굉장히 충분한 그런 공간성을 보여줍니다. 자, 살짝 고가인 게 조금 아쉽다면 아쉬울 수 있지만, 뭐 그럼으로 인해서 소재나 각종 옵션이나 그리고 이 3.5 터보 가솔린 터보 엔진이 주는 이 넉넉한 출력, 그리고 사륜구동 시스템. 자, 아직 보증기간도 잔존해 있는 차량입니다. 따라서 제가 특별히 이 차는 현대 서비스에 예약을 해서 입고를 한 다음에 이제 엔진오일이란 이런 부분, 그리고 기타 AS 기간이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기타 점검 사항에 해당하는 품목은 점검 후에 뭐 정비할 곳이 있으면 정비까지 해서 제가 만들어 둘 예정입니다. 자, 추가로 약간씩 이 휠에 주차 기스 등이 이제 조금씩 보입니다.
자, 앞에나 뒤나 자, 보충 영상 띄워드릴게요. 이렇게 조금씩 휠 기스가 있는데 휠 복원업체에 예약을 미리 해 두었습니다. 따라서 고급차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휠 기스 등을 또 휠 복원을 통해서 좀 더 깔끔하게 만들어 놓는다라면 조금이나마 상품성이 좀 더 올라가지 않을까 싶고요. 예약을 해놨으니까 아마 이번 주에는 휠 복원이 완료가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 다음 이제 서비스, 현대 서비스 가서 점검 한번 해보고 엔진 오일 등 이런 것들은 체크해서 제가 교환을 해 둘 예정이니까 어쨌든 저희 카카오모터스 상품은 인수 후에 바로 타실 수 있도록 그렇게 해드리고 있으니까, 자, 그러면 이 상태로 이제 휠 복원을 먼저 하고 서비스 점검 들어가는 걸로 하고요. 자, 여기도 뒷좌석 보이시죠? 자, 전동식 sunshade, 측면 커튼도 전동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그 밖에 말씀 안 드렸던 옵션들이 들어 있는데, 여기 이제 드라이브 모드는 뭐 누르면 계기판 테마가 바뀌죠. 자, 스포츠 모드에서는 여기 side bolster를 쫙 조여주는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자, eco, comfort, 스포트, 커스텀까지 총 4가지 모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차가 여러분들 기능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이제 어느 분이 구입을 하신다 하더라도 조금 이렇게 만져도 보고 실행도 해보고 공부는 조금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굉장히 기능이 많아요. 실제 운전하면서 안 쓰는 기능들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하지만 쓰라고 만들어 놓은 기능은 조금 이 공부를 하셔서 자, 이런 기능들을 이제 뭐 쓰실 수 있는 그런 단계까지 가시면 그래도 운전 편의성이 조금이나마 높아질 것으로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저는 이렇게 보면 뭐 다는 아니겠지만 저도 만져봐야 합니다. 웬만한 건 다 알겠지만 뭐 이렇게 카투홈 이런 것도 들어가 봐서 한번 뭐 프로필 설정도 가능하고, 아무튼 저도 사실 공부할 건 좀 많이 있어요. 제가 이 차를 소유를 해보지는 않았기 때문에 만약에 제가 이걸 산다라면 한 1시간, 2시간 정도 이렇게 한번 해보고 아마 습득을 한 상태에서 이렇게 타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뭐 한마디로 끝내주죠. 자, 그러면 오늘은 GV80, 자, 2020년식 딱 3만 킬로 주행한 무사고 차량 3.5 가솔린 터보 모델로 인사를 드려봤습니다. 자, 오늘 모하비 차량도 한 대가 입고가 됐습니다. 2015년식 블랙바디, 그 모하비 차량도 기대해 주시고요.
자, 이 제네시스 GV80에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위에 직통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 자, 타고 계신 차량과 대차 가능합니다. 자, 할부가 되냐고 물으시는 분들도 계신데 할부 역시도 당연히 가능하다라는 거. 대차, 할부, 탁송까지 모두 가능하니까 자, GV80을 기다리셨던 분들이시라면 지금 바로 전화도 좋고 카톡도 좋습니다. 얼른 연락 주시면 성심껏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해주시면 매일 6시에서 7시 사이에 검증된 중고차 상품을